네, 안녕하세요, 로씨입니다. 오늘은 해머를 잘 못 맞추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해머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10시 방향부터 시작을 합니다. 요거는 뭐 캐릭터가 움직여도 계속 10시 방향부터 시작이 되거든요. 한번 확대해서 볼까요? 자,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9시, 10시 이렇게 요 방향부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캐릭터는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몹은 위에 있는 그런 위치에 제일 잘 맞습니다. 가장 이상적인 것은 뭐 10시나 11시쯤 요쯤에 몹이 위치해 있는 것이 가장 잘 맞겠죠.
디아는 잡기 쉬워요. 디아는. 아, 또 나왔다 캐레스. 자, 돌려라. 자, 돌아라. 아, 애들 막 픽픽 쓰러지죠. 자, 여기서 해머 자리 잡고 해머 돌립시다. 아, 얘네들 막 움직이니까 잡기 어려워요, 얘네들은.